아, 이거 들어가려면은 출입증.
그래. 작가님.
매니저님.
어?
매니저님.
매니저님?
매니저님.
저 로비예요.
로비? 제가 일단 모시러 갈게요, 그러면.
아, 매니저님.
당연히 저희 문 한번.
아, 송혜교 누나 매니저다.
아, 저기서 만났나 보다, 현장에서.
안녕하세요, 누나.
언니가 물어보더라고요. 아, 오늘 너 거기 가는 거, 아, 매니저 같이 갔으면 좋을 텐데. 그래서 아니, 언니 괜찮아, 갔다 올게. 그랬거든요. 그러고 끊었는데 이제 매니저분이 오셨어요. 매니저를
붙이지 말아라.
그러니까.
그게 조건이야.
이거 사람들 진짜 신기하더라고.
아, 있어야 될 거야. 누가 좀 나 좀 말리고 좀 챙겨줘야 될 것 같아. 은희 언니가 좀 같이 봐줘야 될 것 같아요.
미안하다.
아니, 나 혼자 다니겠다.
근데 혼자 차 타고 다니는 시간 너무 좋다 그래서.
이거 제가 받을까요?
아, 괜찮아요.
괜찮아요?
은희 언니 오늘 스케줄 없어요?
대표님 지금 사무실에서 미팅 중에 계세요.
아, 대표님 하고 있구나 지금?
네.
<laughs> 드레스다. 왕, 와, 물도 이렇게.
네, 제가 물 챙겨왔어요.
아, 고맙습니다.
일 잘하네.
아, 우리 향이가 뭐 일 잘합니다.
진짜 잘하셔.
한 발 앞서 있어.
예.
늘.
나는 빨대 안 꽂아주던데.
매니저님 계시니까 또 편하지 않아요?
너무 편해요.
그럼 어떻게 같이 다니시는 건 어때요?
근데 제가 매니저랑 같이 안 다니는 게 이런 거를 잘 매니저 없이도 잘 해나갈 줄 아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.
내가 스스로 해내기까지 시간이
다 해줘 그렇다면은 안 하게 돼.
제가 요즘에 이렇게 하나하나 성장해 나가는 게 저는 좋거든요. 여러 번 리메이크될 정도로 유명한 작품이죠. 이 작품이 수많은 사람 감독들의 사랑을 받은 이유, 굳어버린 상상력을 말랑말랑하게 하는 것이다. 말랑말랑한 상상력.
강희가 대본을 다 외워서.
아, 그래요?
읽는 사람이란 한강 작가의 말처럼 결코 상상할 수 없었던 대본이 길지 않습니다.
대단하다.
누나 저희 1시 55분에 들어갈게요.
진짜 편해, 매니저님 있으면.
제가 한번 유도해 볼게요, 시선.
편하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한번 먹고. 잠깐만.
이런 거 별로 안 먹어봐서 이거 완전 압축되는군요. 빨면.
이렇게 드릴까요?
괜찮아요. 다 먹었어요.
네, 스탠바이. 멘트 큐.
아, 어쩌면 우리는 우리가 결코 상상할 수 없었던 가장 멋진 시대를 지나고 있는 건 아닐까요?
이제 외워서 하는 거야 그냥?
본다는 것과 읽는다는 것. 문학과 영화는 근본적으로는 차이가 있지만 오늘 이 시간 힘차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너무 멋있다. 영화 같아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